성탄절에 관련하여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어떤 것일까? 첫 번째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다. 원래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땅에 태어남으로 존재케 되어진 분이 아니라 원래 존재하시다가 형태만 바꿔서 하나님으로 영적인 존재로 계시다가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그러면 우리 인간이잖아요. 인간이 되잖아요. 그런데 인간이 되면 죄성을 입게 됩니다. 죄와는 상관없이 태어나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방법이 동정녀를 통해서 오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앞으로 천국에 갈 때 또는 주님 오실 때 여러분을 주님 만나도록 안내하고 이끌어가는 별빛이 될 겁니다. 양정교회 성도 여러분에게 이 확신에 이르는 믿음이 오늘 그 별이 떠오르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신앙은, 믿음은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이 박사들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따라합시다, 경배하러 왔습니다. 확인하러 왔습니다. 저 우리 동방에서, 우리 고향에서 별이 하나 반짝 빛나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그게 진짜 예수의 별인지, 그게 진짜 구원의 별인지, 그게 진짜 정말 하나님이 보낸 별인지 긴가민가 해가지고 한번 확인해요. 확인해서 그러면 믿고, 증거가 보이면 믿고, 증명이 되면 믿고, 안 그러면 그냥 뭐 돌아가려고 그냥 확인하러 왔습니다가 아니라 경배하러 왔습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왔습니다. 믿고 와서 그들은 말하기를 그분이 어디 계시냐. 할렐루야. 믿음 없이는 예수님 못 만나고 구원 못 받고, 그 믿음은 말씀에 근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여러분 확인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다? 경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경배는 헌신으로 나타납니다. 이 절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최고의 경배와 최고의 존중을, 최고의 신앙 고백을 이 세 가지 예물에다 확 담아가지고 이 경배를 드린 겁니다. 따라합시다. 경배는 예물이다. 여러분, 경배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하십니까? 최고의 헌신 되기를 저는 축원합니다. 헌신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이 보이고, 그 사람의 신앙이 보이고, 그 사람의 여러분 모습이 보여요. 영적인 모습이. 오늘 동방박사의 경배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경배가 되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